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신문 박찬호 기자입니다. 한 주간 치과계 주요 뉴스를 분석하는 주간 핫 이슈 사월 첫째 주 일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사월 십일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실시됩니다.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 도전해 한참 뛰고 있는 치과의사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 도전한 치과의사는 두 명인데요. 치과의사이자 변호사 출신으로 제십팔 대 이십 대 국회의원과 국민권익위원장을 지낸 전현희 후보가 서울 중성동갑 지역 후보로 삼선에 도전합니다. 전 후보는 당초 서울 종로 출마를 위해 예비후보로 출사표를 냈지만 더불어민주당의 전략공천으로 출마 지역을 변경해 서울 중구 성동구 갑 지역 후보로 출마하며 국민의힘 윤희숙 후보와 경쟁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후보는 개혁신당 의정부시 갑 지역구에 출마한 천강정 후보입니다. 천강정 후보는 국민의힘 경기도당 의료정책위원장을 지냈고 현재는 개혁신당 정책위원회 부의장을 맡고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는 바른미래당 후보로 의정부 시장에 도전한 바 있죠. 이번 총선에서는 의정부시 갑 지역 후보로 출마해 더불어민주당 박지혜 후보와 국민의힘 전희경 후보와 함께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사월 십일이 이제 삼 일 남았는데요. 치과의사 출신의 국회의원 후보들이 국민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후보님들도 끝까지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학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연세대학교 치과대학이 최근 치과대 학생들의 스터디 카페 같은 학생 전용 학습 공간을 마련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연아 이룸터라는 공간인데요. 그동안 학생들이 치과대학 내 학생 전용 학습 공간을 마련해달라고 학교 측에 지속적으로 요구해온 사항을 실현한 겁니다. 지하 일 층 피트니스 센터 자리를 지난해 하반기부터 공사를 시작해 연아 이룸터로 완성했는데요. 학생 공모를 통해 선정된 연아 이룸터라는 이름은 학생들이 꿈을 키우며 미래 치의학을 선도하고 세계적인 연구자로 성장할 수 있는 이룸의 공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약 칠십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공간에 사백여 권의 치의학 관련 장서를 보유하고 웹서핑 등 개별적인 이스터디를 할 수 있는 설비를 갖추고 있어 학생들이 꿈을 키우며 공부하는 공간으로 최적화됐다는 평가입니다. 치과대학 이기준 학장은 학생들이 마음껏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된 만큼 이 공간이 학생들이 우리 사회에 한층 더 도움이 되는 치의학 전문가로 거듭나는데 일조할 수 있길 바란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